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이서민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일단 합격 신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공부해볼 영역은요, 독해 제삼 부분인데요. 독해 제삼 부분 육십육 번에서 칠십구 번, 그리고 팔십 번에서 팔십오 번 두 가지의 유형으로 나뉘어져 있죠. 육십육 번에서 칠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지문을 읽고 질문에 답하는데 한 지문에 한 질문인 유형이고요. 그 다음 팔십 번에서 팔십오 번 같은 경우엔 한 지문을 읽고 두 문제에 답을 하는 유형이죠. 요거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자, 그러면 오늘 접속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접속사라고 하면 좀 가장 기본적으로 뭐뭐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뭐하다, 因为,所以와 같은 것들 알고 계시죠? 독해를 할 때에는 접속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전환관계 접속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앞쪽에 있는 내용들을 다 엎어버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접속사들을 암기해주지 않으시면 문장의 내용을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접속사를 한번 격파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점층관계 접속사예요. 뭔가 점점 심화되는 거예요. 뜻을 보면 뭐뭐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뭐뭐하다. 그녀는 예쁠 뿐만 아니라 게다가 똑똑하다. 예쁘기만 해도 되는데 게다가 똑똑하다. 점점 더 심화되고 있죠. 점층관계입니다. 자, 이런 점층관계 접속사 뭐가 있냐면 不但,不仅,不只,不光과 같은 것들을 써주시고 뒤쪽에 而且,并且,甚至를 쓰고 그 뒤쪽에는 还, 也, 又, 更과 같은 것들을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뭐뭐하다라는 뜻을 만들어 주는데요. 접속사는요, 이 호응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不但이 있으면 뒤쪽이 而且,并且,甚至 중에 하나 찾아주셔야 합니다. 어. 자, 그래서 예제를 한번 볼게요. 他不但会说英语，而且还会说汉语. 음, 그녀는 不但而且还가 쓰였네요. 그래서 뭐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说英语, 영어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게다가 会说汉语, 중국어도 말할 수 있다. 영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항상 不但 나오면 뒤에 而且, 그 다음 并且,甚至,还, 也, 又, 更과 같은 호응 관계를 찾아서 전체 해석을 해줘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조건관계 접속사.
무엇 무엇을 막론하고 모두 뭐뭐하다라는 뜻인데요. 无论都라는 게 있어요. 자, 无论我怎么问他，他都不说实话. 음, 여기 无论 있으니까 뒤쪽에 뭐를 찾아줘야 되죠? 그쵸? 都를 찾아줘야 돼요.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자, 그래서 뭐일 뿐만 아니라 무엇을 막론하고 모두 뭐뭐 하냐면요. 我 내가 怎样 어떻게 问他 그녀에게 묻든 她 그녀는 不说实话 진짜 말, 정답을 어, 솔직한 말을 말하지 않는다라고 했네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 무엇 무엇을 막론하고 모두 뭐뭐 하다라는 조건관계 접속사. 그 다음 전환관계의 접속사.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나 뭐뭐 하다라는 건데요. 좀 호응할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합니다. 자, 虽然 대신에 尽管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 但是 대신에 可是 또는 然而 쓰셔도 돼요. 그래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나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 虽然没去过中国，但是了解的很多. 자, 虽然 나왔으니까 뒤쪽에 뭐를 찾고? 그렇죠. 但是 찾고 비록 뭐일지라도 뭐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没去过 가본 적이 없대요. 어디에? 중국에 가본 적이 없지만 그러나 了解 이해하고 있다. 很多 많이 이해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중국에 안 가봤지만 중국에 대해서 많이 안다라고 얘기했네요. 자, 그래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나 뭐뭐하다라는 전환관계 접속사. 다음 가설, 가정관계. 만약 뭐뭐라면 뭐뭐하다라는 뜻인데요. 如果 대신에 要是 쓰셔도 되고 那么 대신에 就 쓰셔도 되고 那么就는 같이 나오기도 하죠. 그것까지 기억해 주세요. 자, 예제요. 如果你参加，那么我也参加。如果那么 보이네요. 자, 만약에 네가 참가한다면 그러면 나도 참가한다. 만약에 네가 참가하면 그러면 나도. 가정관계를 나타내고 있어요. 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인과관계 접속사 하나 볼게요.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좀 처음에 배우는 접속사 중에 하나인데요. 因为,所以 여기까지는 아실 거예요. 근데 因为 대신에 由于,所以 대신에 因此를 쓸 수 있다까지 기억을 하셔야 사 급 독해 지문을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요. 예제 한번 읽어보죠. 因为去医院看病，所以没能上课. 왜냐하면 그래서 자, 왜냐하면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能,没 이렇게 있어요. 자, 할 수 없대요. 뭐를 할 수 없다? 上课 수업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원인은 무엇 때문에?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해야 되는 원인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일어났다? 수업에 갈 수 없는 결과가 일어났다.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주는 인과관계 접속사였습니다.
자, 그래서 접속사를 모르시면 본문을 읽을 때 많이 해석에 조금 어려움을 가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에, 앞에 말씀드린 이런 접속사, 그리고 교재에 조금 더 많은 접속사들이 있거든요. 그것까지 확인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러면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질문과 질문 중에 뭐를 먼저 읽으라고 했죠? 그렇죠. 질문 먼저 읽고 그리고 이 키워드를 본문에서 찾아서 빠르게 해석을 해주면 정답 나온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减肥主要目的是 요거 더 아니고 目 뒤에 있는 건 的라고 읽으시고 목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의 주요 목적은 주요 목적. 자, 그러면 다이어트의 목적에 관련된 부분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 减肥 나오고 그 다음 为了为了因此 막 이런 거 나옵니다. 무엇을 위해, 무엇을 위해, 그 다음 그래서와 같은 단어들 나오면서 아, 저쪽 부분에 뭔가 정답이 있겠다라는 느낌 오시죠? 한번 읽어볼게요. 자, 减肥不只是为了瘦，更是为了健康. 다이어트는 不只是, 只는 단지죠. 그래서 단지 뭐가 아니라 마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更是 더 뭐를 위해서이다. 健康 건강을 위해서이다. 为了가 무엇 무엇을 위하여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마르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더욱이 중요한 건 뭐이다? 건강이다. 因此所以랑 똑같은 뜻이죠. 그래서 正确的减肥方法应该是按时吃饭、多吃水果、加大运动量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정확한 다이어트 방법은 마땅히 是 뭐를 해야 되냐면 제 시간에 밥 먹고 과일을 많이 먹고 운동량을 加大 늘려야 한다. 而不是饿肚子 뭐가 아니냐면 饿肚子 배를 골게 하는 것, 배를 고프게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다이어트의 목적은 무엇이죠? 그렇죠. 健康 건강을 위해서이다. 이기 때문에 정답은 B, B가 되겠죠. 자, 접속사 한번 확인을 해보죠. 여기 因此 무슨 뜻? 所以 그래서 라는 뜻인 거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어, 한 개만 더. 为了는 무슨 뜻? 무엇 무엇을 위하여. 정말 자주 나오는 단어이므로 요거 두 개 강조하고 넘어갈게요. 좋아요. 자, 이렇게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우리 이번 시간에 접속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해석도 헷갈리고 호응관계도 헷갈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응관계 외우시고 해석 정확히 외우셔서 독해 삼 부분에서 해석을 할 때 주의 깊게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今天学到这儿，辛苦了。